예수님이 나의 중보자로 내가 정말 믿는다면 그분이 나를 위해서 대속의 중보를 하고 대언의 중보를 하고 함께 하신다고 믿는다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롭다, 죄 없다, 너 이제 죄 없어, 내 자식이야, 이렇게 영접을 해 주시니 즐거워해야죠. 화평을 누려야죠. 더 이상 하나님이 두렵기만 한 하나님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과 친해지고 하나님하고 화목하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미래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바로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바라고 소망하고 즐거워해야 정상적이다 이거죠. 그러므로 우리 정상적 기독교인의 이 정서, 정상적인 기독교인의 이 감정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정답인 것입니다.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늘 여기에 인상이 찌그러져 있다고 그러면은 그 뭔가 문제 있는 사람이죠. 정상적인 건강한 믿음의 사람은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왜? 주께서 내 죄를 대속해 주셨으니까. 내 허물과 저주와 죽음까지 다 대속해 주셨으니까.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질 때에 그 즐겁지 않습니까? 마음의 평화가 와야 마땅하지요. 약속하신 미래를 생각하면서 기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즐겁게 사는 것이 정상적인 신앙생활이라. 순복음강북교회 성도들은 이 세상 나가가지고 얼굴만 봐도 오, 저 사람은 순복음강북교회 교인이네, 이런 별명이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상적인 기독교인은 중보자 예수님을 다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는 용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면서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 주를 의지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행동으로 살아갈 때에 승리가 오고 우리는 정복자가 되고 승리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개인의 인생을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중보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믿음으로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27일 날 광화문 광장 나가자고 하는 것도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을 실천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를 나의 중보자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담대하게 행동해야 됩니다.